근데 파지직 돼서 시끄럽네 저거.
테라프라즈마. 빠라밤, 빰빠바라밤, 빰, 역시 후반 원툴 소환수. 최고다. 지금 너 거기 있는 거야?
응.
자, 센트리는 하등 도움이 안 되네, 그냥. 얘들, 얘, 왠지 나 또 투명해질 것 같은 그 느낌 알지? 얘들 또다시 막 투명해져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강하네. 투명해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 사람이 가끔 투명해질 수도 있...
그럼 안 좋으니까 하는 말 아니겠어?
사람이 가끔 투명해질 수도 있어야지.
맞아.
질량 조작이 실패했어.
놀랍게도 여기까지 안다. 어둠의 마법사다. 죽었어.
갈걸? 까지?
안다.
갈걸?
안다. 어, 그건 안다.
안 나니까? <laughs> 존나 좀,
왜 나음? 아까 네가 바다에다 꼬라박아가지고 안다는 줄?
존나, 존나 길어 이거 저거.
빰, 빰빠바람, 빰, 빰빠바밤, 빰. 아, 이거구나. <gasps> 개쩔 친구네, 이거?
왜? 왜?
어? 아니, 이거 반각하는 무기가 다음 버전이 개쩔어. 정 맞추면 체력 회복해.
망각하는 애가 더 뭐라고?
반각하는 무기가 하나 있거든?
어.
걔가 이제 정 맞추면은 체력 회복해. 다음, 다음 버전이.
네, 약간 체력 회복이 그 느낌일 것 같은 거 알지? 그 뭐야?
아니, 아니야. 그, 그 느낌 아님.
아니 아니 아니야? 맞으면 체력 회복이야?
마지막에 체력 회복 같은데 저거 아무리 봐도?
우마이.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저 체력 강화 때문에 개쩔 것 같은데. 나는, 난 너무 기대가 된다. 얼마나, 얼마나 좋아질까? 두근두근. 점프 하나 먹어야지.
이제 투명버그 안 걸리네.
음, 음, 음.
든드드든. 오거가 있었는데 오거는 죽은 것 같아.
<laughs> 이 미친.
그래서 너는 딜량 조작해서 딜 얼마 나와?
양? 아직 애들이 버티지 못하고 있어. <laughs>
나도 못 버티고 있긴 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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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분량이 아니야, 버티지 못하고 있어.
내가 봤을 때 보스로 확인해야지 가장 확실하지 않을까?
어, 미친! 오원은 존나 강했어.
아, 나. 어?
아,
오! 오, 나 오거한테 단독으로 삼만, 나 삼천 떠. 저 석궁 안 써.
삼천 개쩌네.
역시 바론적 개쩐다.
아, 나.
이거 하나 때문에 녀석을 그렇게 내가 좋아했지.
아, 단일이 기절나네.
온다, 이제. 온다, 온다, 녀석이 온다. 제발 힐해야 돼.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제 그 용가리 온다.
옹가리가 와?
당연하지. 칠 웨이브 때 오거든. 나한테 왔는데, 제발.
왜 렉 걸려서 맞았지?
그것이 방장이니까. 와, 방금도 잠깐 때리니까 디피에스 순식간에 삼천 가는 것 봐. 개쩐다. 그리고 난 죽었어.
으아!
너 죽었구나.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이상하다.
어쩔 수 없어. 제가 그렇게 세. 와, 진짜 반원조 존나 세다. 최고다. 에이,
아, 렉, 씨발.
간 거 같은데?
어, 잡았어. 오잉.
이제 그냥 대충 상자 한번 열어볼까? 상자에서 부서진 비용 줬어. 와, 근접무기다. 개쩔어.
배신 날개? 의미 없죠. 나도 근접무기 얻었는데.
<laughs> 둘 다 똑같네, 그냥.
이야, 이거, 나 이거 던그리드에서 봤어.
팔아버려.
<laughs>
덩크리드 이러고 있네. 야, 팔아버려.
던그리드에서 봤어. <laughs> 던그리드에서 봤어.
맞다, 니 이거 배시 그거 이제 여기 박으면 됐듯? 저기 순서대로 박자. 마법사부터 해가지고. 아, 마법사 있거든.
오케이.
요거, 그 다음에 요거만 맞고. 아, 역시 나비 개쩐다.
어, 호버링을 별로 안 좋아해, 난. 있으면 좋은데, 그거, 그거 없겠다고 딜 포기하는 건 싫어.
리얼 키키.
별로라고 할 수 있지.
리얼 키키.
뭐야, 이 녀석은. 저리 안 가? 니네 둘 다 꺼져라. 헤헤.
아, 그럼 이제 다, 다 족밥이라는 거잖아.
골리앗이나 잡으러 갈까?
그럴까? 원래 어디서 나오는데? 정글지야?
골리앗? 정글, 정글 좀, 그때 좀 많이 갈아야 돼.
좀 많이 갈아야 돼?
어. 어차피 나중에도 갈아야 되거든. 그냥 정글 지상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대충 갈면 돼.
정글 지상부터 시작해서 갈라고?
어. 야론 잡을 때 어차피 다 갈아야 돼가지고, 거기서부터 간 게 편해.
정글, 정글을 다 뚫어버려야 돼.
어.
진짜 어림없네.
벽지가 있어야 돼가지고 오닉스들을 들고 그냥 쓱 밀고 댕기면 될 거야.
벽지는 있어야 되고.
어, 벽지가 있어야지 정글 판정을 받아가지고. 광. 아, 나 여기, 나 기다려봐. 나 여기 침대 하나만 가져올게. 정글집에다 침대 깔아놔야지.
이상한 식물.
이상한 식물이 이상한 식물이지. 뭐냐, 저, 저 거북이 새끼 뭐야, 저거. 어? 거북이 새끼 누구야?
역시 면도날은 개쩔어.
예, 단호집은 개쩔어.
오랜만에 보지만 <laughs> 오랜만에 보지만 진짜 면도날은 개쩔어 진짜. 아니 바닐라 무기 중에 제일 좋은 게 면도날인 것 같은데.
어, 아니라? 어쩔 수 없지. 유도, 유도 중에서 그나마 제일 잘 나온 게 걔밖에 없으니까. 아니면은 너가 직접 잘 붙어가지고 열심히 때려야 되잖아.
그치? 그거 아니면 마나를 너무 많이 먹거나. 임페는 안 가도 된다는데?
뭘?
뭐야, 그 플랜트라 별로 충분히 잡는다는데?
별로 충분히 잡는데?
어, 임페는 바뀌었다는데?
아, 그래? 그럼 가서 카페 볼까?
가볼까?
여기, 여기서, 여기서 얻은 데 그냥 다 그냥 쓰레기통에 갖다 박아도 돼. 필요 없어.
응. 이상한 식물은?
이상한 식물 필요 없어. 그거 그냥 그거 얻는 거야. 그냥 염료 얻는 거야. 염료상한테 가가지고.
염료는 좋은 거 아닐까?
그러면은 너가 가서 바꿔 먹어.
염료상. 염료상이 어디 있을까?
염료상이 집을 나간 게 아닐까, 그러면? 염료상은 사막에 있을 거야, 그래도.
사막에 있네. 희귀한 염료와 교환 가능?
음,
어, 그림자 일로 와겠다.
그러니까. 야, 이게, 어? 다 머리야, 얘들아. 다 그냥 나가라, 그냥. 아, 아.
아,
야, 진짜, 근데 골리앗 잡고 나서가 진짜 세지는데, 난. 너무 행복하다. 이제 진도베이가 아직 시작되지가 않았지, 난.
거기서 거긴데?
너무 신난다.
음.
얼른 와서 스폰이나 찍어라.
어, 뭐야. 어쩐다.
얼른 와서 스폰이나 찍어라.
기다려.
에잉.
에잉. 오, 까만 날개 됐어.
까만 날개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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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까맣게 만든다. 안전능력 쓰면 어떻게 되지?
평화롭다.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제 애들이 접근을 못하네, 그냥. 네, 그때 그 시절 허접으로 보이지, 얘들아.
아, 어두워지네.
아이걸. 그때 그 시절 내가 아니야, 이제. 어? 언제나, 어?
아, 신기하네.
모든 몸한테 쩔쩔매던 그 거북이한테도 내가, 어?
오! 오, 개쩐다!
어? 좀 하던 그 시절이 아니라고.
나 강해졌어.
왜, 얼마나 세졌는데 또,
나 강해졌어. 나, 나 보여?
뭐,
<laughs> 나 안 보여?
그게 뭔데? 보이는데 그게 왜, 얼, 얼굴 때문에 그러는 거야, 씨발?
<laughs>
나가라, 그냥. 여기 원래, 여기 원래 침대나 찍어.
아이고. 아니, 야, 이 희귀한 이거 염료 어떻게 교환하는 거야? 모르겠다. 개쩌는데? 야, 야, 존나 많이 든데, 진짜?
혼자 버클하면서 방송 보기. 소환한다.
응? 아.
소환한다.
아.
아, 모르겠다. 대충 도핑하고 가라, 야, 역시 골붕이. 야, 골붕이 이 맛이지, 진짜.
골봉이?
얘, 얘 진짜 잘 있거든. 나 이거 원투만에 잡았어.
아, 잡기가 쉬워.
잡기 쉬운데 재밌어. 그래서 내가 좋아해.
어. 아, 죽었어.
어, 허접한 녀석.
패턴을 못 보고 죽어버렸어. 뭐 안타까운 부분이라 할 수 있지.
유감이라 할 수 있지, 그럼.
아, 노래는 좋다. 약간 그 옛날, 어, 옛날 그 크레블런 느낌.
그러니까 노래, 노래 진짜 좋지 않냐? 에이.
그래, 이런 크레블런 느낌이 없다고.
어! <laughs> 플랫폼 존나 부족한데, 난?
나 존나 강한데? <laughs> 나 존나 강한데? 아니, 생긴 거 진짜 지리네.
존나 강해?
<laughs>
어, 내가 모르겠고, 난 또 가야겠다. 어, 내가 알던 골붕이보다 약간 더 세졌어.
약간 더 세졌어.
하다. 얘 원래 이렇게 돌진을 많이 하진 않았거든.
아, 데미지 지리네.
바뀐 패턴 안 익숙한데?
아, 아파. 왜 나, 왜 날까?
너가 좋아서 그래. 너, 너 완전 인싸? 와, 야, 이렇게 바뀌었구나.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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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뭐야? 좀 재밌는데?
어, 강하다, 골리앗. 골리앗 근데 재민 거고 나발이고 <laughs> 안 보여, 씨발. 맞은 다음에 아무 걸려가지고.
아!
강하다. 야, 디피에스는 잘 나온다, 그래도.
나 왜 이렇게 약, 나 왜 이렇게 약하지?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약하지?
약하다고 생각해서 그래. 강하다고 생각해, 원래.
올해 쯔요이.
그치, 그치. 그 마인드야. 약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패턴을 너무 많아, 많이 맞아서 그래.
패턴을 몰라서 그런가?
어, 패턴 몰라서 그래. 이거 패턴만 알면은 잡기 쉬워, 얘.
오, 씨발, 이거 뭐야.
아, 장마, 어, 장마.
아,
아, 씨발, 이게 뭐야. 아, 씨발, 부셔야 됐네. 소환수는 안 부셔.
아!
저땡이 그럼 채찍을 들고 싸워야겠다. 오케이, 나 점점 지식이 늘고 있어.
아, 근데 개쩐다. 나 존나 마음에 들었어. 이 플랜테라 얼굴 영원히 가져가겠다. <laughs> 이 아름다운 블루가 보이지 않는가.
알바 아니야? <laughs>
<laughs> 약간 도핑하고 아드레날린 터뜨리면 사르륵 하면서 녹아 죽을 것 같은데. 왜
너가 채우려고 노력을 해봐, 그럼. 아, 아,
이렇게 빨리 죽어. 아.
죽고 싶었, 죽고 싶지 않았지만 죽어버린 거 어떡해.
아.
음.
야, 피네?
아, 십 초만 버텨봐봐.
좀 어려운 부탁인 거 알지?
아, 아니, 아니야. 오 초밖에 안 남았어.
아!
<laughs> 요감.
아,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늘의 수확은 확실하다. 오늘의 수확은 확실하다.
개엠병. 아, 씨발, 시작부터 맞았어, 실수해서.
몇 논,
미안해.
어, 오늘의 수확?
골부가 미안해.
몇 논날? 언넌노. 플랜테라 얼굴. <laughs>
골부가 미안해. 실수해서 너무 많이 맞았다. 아, 씨발. 여기 블록 안 깨진 거 까먹고 있었어. 넌 뒤졌다, 좀 이따가.
아.
집, 이 집이 내 마우스 포인트에 있는 이 블록 보여? 녀석이 악질이야, 내가 봤을 때.
돌진하겠지? 돌진하겠지?
아, 그 감로. 아, 맞아.
아.
감로, 감로 교육했었지.
이발. 아.
아니면 얘 전용 장신구 하나 만들어 올까?
얘 전용 장신구가 있어? 암흑 없애는 거?
아니, 감로 있어, 감로.
감로는 뭐야?
감로 이거 장신구야.
그니까 뭐냐고.
어, 그거 끼면은 정글에서 세져, 좀 더.
아, 세죠.
감로가 정확히 재료가 뭐지?
이거 박, 대가리 박치기로 깰 수 있나? 이거 약간 그, 그 옛날 그, 그거 뭐야. 이거 어젠가? 어제 맞나? 어제 줄코피 실험 느낌인데 진짜.
<laughs>
아직 이, 아직 이 페이지도 아닌 거잖아. 이 페이지도 아니면은
아, 씨발, 근데 감로 나비가루 들어. 나 기분이 더러워.
가볼까 그러면?
뭘?
뭐겠어. 감로도 못 얻으면 가야지.
뭐, 그래, 그럼. 우후. 아, 실수했다.
그냥 박치기 해. 그 리듬감이 있네. 아니었어.
<laughs> 리듬감은 예병. 드디어 세계 리듬 따윈 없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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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마나 포션을 안 먹어? 미친.
아, 근데 넌 저 장마이 부서지나 봐? 난 소환수가 안 때려서 안 부서지는데, 진짜.
나 그냥 브라이드 파기로 나왔는데?
아니, 아까 네 면도칼 들었을 때 부서지길래.
아!
부서지나 했지, 나는.
아, 삼십 초? <laughs> 삼십 초. 아, 이십 초 버티면 되겠다.
오, 씨발, 이게 뭐야!
어, 뭐야. <laughs> 저거 뭐야. 이 페이지다.
나 저거 처음 봐!
이 페이지다, 이 페이지. 미쳤는데 저거 어떻게 피하냐?
피할 만해, 근데.
야, 근데 디피에스 미쳤다.
나 아디 키고 때리면은 나 방금 디피에스 개쩔었는데? 야, 이제 할 수 있어! 야, 끝났어, 이거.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둘 중 하나만 안 죽으면 돼! 무조건 잡아, 그럼. 확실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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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골리야. 이 씨발, 이게 뭐노?
아, 뭐야! 씨발, 저게 뭐야! <laughs> 그러니까 골리앗을 노려야 되는 거지?
<laughs>
핵폭탄을 노리지 말고.
강하다.
미쳐버렸네. 되겠는데? 안 하겠는데?
야, 되겠는데? 야, 대가리 박치기 조금만 더 하면 되겠는데?
아, 이거, 이거, 그냥, 대가리 박치기 나와버리고 그냥 도핑하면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응. 가자.
잘한다.
네가 좀만 더 버티고 도핑만 하면 돼.
좀만 더 버티고가 제일 어려운 거 알지?
<laughs>
<laughs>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요구를 하고 있어.
그 조금만 더가 생각보다 어렵다고. 왜 너한테 왔어?
그리고 알아버렸어.
뭘?
이거 미사일, 미사일 피하는 거.
나 미사일 피하는 거 나 진짜 알았는데.
나는, 나는 몰랐어.
그래? 이게, 이게 근데 이거 알려줄 수가 없어. 이게 감을, 감을 잡아야 돼.
어. 감 잡아야 돼.
씨발.
씨발.
니, 니 노리고 쏜 건데.
아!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씨발 프라이 지팡이로 한번 나가가지고 해 병신하고 있었는데. 더 있었고요.
아이, 모르겠다. 소환해야겠다. 잠깐. 너 혹시,
아, 아파.
어? 별로 안 아플 거야. 아프다고 생각해서 아픈 거야.
아. 이거 미사일을 못 피했어.
알았어. 와, 진짜 디피에스 그냥 깡으로 이천 뜨는 거 말도 안 된다.
아, 나 왜 죽었을까? 아, 깜. <laughs>
아, 근데 나, 나 지금 한 대도 안 맞았어. 아, 믿어봐봐. 나 이거 아직까지 잘하면 터뜨릴 수 있거든.
알파 핵탄두도 어디로 못, 맞, 못 피하면 극사 데미지 광역이라고. 그냥 빨리 잡아서 되는 거가 아니에요? 빨리 잡아야 되는 거죠, 근데?
빨리 잡거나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뭘 해야 되는 게 생각이 안 나는데? 아.
온다! 이거 온다, 이제! 그 패턴 온다! 온다, 온다.
네.
아, 이게 역공 디버프였구나. 아, 씨발. 야, 너가 해야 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너가 해내야 돼!
지랄? 지랄?
<laughs> 야, 걔 그냥 돌진 오면 걔한테 그냥 갖다 박아도 딜 안 들어와.
아, 돌진하면 돼?
어, 그냥 걔한테 갖다 박아, 그냥. 못 피할 것 같으면은. 방패가 좋은 게, 얘 돌진하면은 잠깐 동안 무적 판정이 있어.
아, 그래?
어,
그걸 왜 이제 알려줘?
어? 지금 딱 생각나는데 어떡해.
<laughs> 오케이, 가자! 됐다! 아, 이거 무적이 있었어? 야, 그럼 개쉽지.